몇만 원도 안 해요. 너무 싸기 때문에 이걸로 쉽게 시작할 수 있다 보니까 많이들 좋아하시는데, 이런 제품들은 보통 근거가 없고 입소문이나 과대 광고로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유혹에 빠지기도 쉬운데, 이러면 시간도 비용도 다 잃어버릴 수 있어요. 부작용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안녕하세요. 오늘도 풍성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머리 심는 의사 이건민입니다.
원장님, 오늘은 어떤 이야기 하실 거예요?
네. 피디님, 혹시 어릴 적에 포켓몬스터 만화 본 적 있어?
네. 포켓몬스터요? 네, 봤죠?
아, 나는 아직도 피카츄 뒤에 태우고 지우가 막 자전거 타고 가다가, 아, 그 새 있잖아, 그거.
아, 깨비참?
맞아, 그 깨비참. 그 지우가 피카츄 대신 맞으면서 막 달렸던 그, 아, 잠깐만, 눈물 날라 하네.
아니, <laughs> 원장님, 근데 그게 갑자기 왜요?
아니, 포켓몬스터 하니까 그게 자꾸 생각이 나가지고.
근데 오늘 주제가 포켓몬스터예요? 탈모랑 포켓몬 하면 저는 디그다밖에 생각이.
그런 말 저항받을 수 있어. 자, 피디님, 포켓몬스터 초반에 주인공이 뭐 하지?
초반에요? 아, 포켓몬 고르는 거 하잖아요.
오, 맞았어. 오, 좀 뭐 안 해.
제가 한때 골드 버전 좀 쳤어요.
<laughs> 거기서 이제 처음에 막 몬스터볼 3개 놓고 이제 포켓몬 막 고르잖아.
네.
근데 요즘 댓글에 이제 탈모 치료 어떤 거부터 해야 되냐, 뭐부터 시작해야 효과가 좋냐, 약간 이런 댓글들이 달리더라고.
네.
그래서 오늘은 탈모 치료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면 좋은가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
저 이거 얘기하시려고 깨비참부터 시작하신 거예요?
풍성.
원장님, 그럼 탈모 치료 시작할 때 일단 뭐가 있는지부터 알아야 선택을 할 거잖아요.
그치.
탈모 치료 종류들이 많이 있나요?
아, 엄청 많지. 일단 탈모약, 또 미녹시딜 이런 도포제, 두피 스케일링, 저출력 레이저 치료, 비타민 D.
와, 원장님, 잠깐만요.
아, <laughs>
탈모 치료 방법이 이렇게 많아요?
근데 지금 말한 거는 이제 탈모 치료로 되게 잘 알려진 대표적인 축들만 얘기한 거고, 사실 탈모 치료의 깊은 이제 심해로 들어가면 넌 진짜 죽을.
그럼 이렇게 종류가 많아서 선택하기가 어려운 게 이해가 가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어때요? 제가 지금 막 탈모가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어? 나 이제 어떡하지? 그러면서 이제 막 검색창에 막 탈모, 탈모 치료 막 이렇게 검색하기 시작하는 단계죠.
맞아. 오늘 내가 준비한 게 이런 거야. 그래서 피디님이 이제 탈모가 시작됐다, 이렇게 가정하고 한번 말해볼게. 풍성. 자, 제가 이제 탈모 치료에서 가장 먼저 해보길 추천하는 건 바로 먹는 약, 프로페시아입니다.
어? 프로페시아요? 아까 약도 먹는 약, 바르는 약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하셨는데 먹는 약을 먼저 하면 돼요?
나는 지금은 관리도 꾸준히 하니까 이렇게 많이 풍성해졌는데, 사실 정말 이것저것 안 해본 게 없잖아.
네.
그래서 평균적인 조건에서 근거도 따지고 가성비, 편의성 다 따져보면 나는 먹는 약인 프로페시아를 추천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시작하기 좋다는 거네요?
그렇지.
자, 먼저 이 프로페시아가 어떤 효과가 있냐? 탈모가 진행될 때는 남성 호르몬에서부터 시작을 해요. DHT라는 dihydrotestosterone. 이 DHT라는 호르몬은 자꾸 모낭을 공격해서 모낭을 자꾸 시들시들하게 하면서 이 모낭을 위축시켜요. 그래서 막 모발의 굵기도 좀 줄어들게 되고, 원래는 막 3개짜리, 2개짜리 모발이었던 게 자꾸 위축돼서 이제 결국엔 1개짜리 솜털만 남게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되는 게 이 DHT라는 호르몬의 효과예요. 근데 제가 추천드린 이 프로페시아라는 약은 이 DHT로 남성 호르몬이 변환되는 그 지점을 공격하는 거기 때문에 DHT의 생성을 줄여줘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탈모를 야기하는 원인 물질을 없애주니까 모낭들이 이런 호르몬들에서 지켜질 수가 있어서 탈모가 더 진행되지 않게 잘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러면 그 약만 먹으면 바로 머리가 나는 건가요?
아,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안 돼. 그거는 약간 피디님처럼 이제 탈모가 없는 사람들이 가장 흔하게 하는 착각인데, 약을 먹으면 바로 머리카락이 난다? 아, 그건 아니야.
헐, 그럼 어떡해요?
뭘 어떻게 해. 다 순서가 있지. 피디님은 포켓몬 해가지고 그 처음 고른 거 가지고 사천왕 깨고 다 할 거야? 다 여행을 떠나면서 여러 포켓몬도 잡고 파티 꾸려가지고 결국에는 사천왕 깨고 할 거 아니야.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이해가 확 되는데요?
보통 이 프로페시아는 표지에 보면 3개월 이상은 먹어야 됩니다 라고 써있어. 그 말이 이제 처음에 먹었을 때는 진짜 아무런 티도 안 나. 먹어도 효과도 없는 것 같고 오히려 더 빠지는 것 같다고 느끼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을 정도로. 근데 한 3개월 정도를 꾸준히 먹다 보면 일단은 빠지는 양이 점차 줄기 시작할 거야. 그리고 이제 모발들에 뭔가 좀 힘이 생겼나? 약간 이런 긴가민가한 착각이 좀 들게 되다가 한 6개월 정도 되면 아, 뭔가 이제 진짜 빠지는 양은 거의 없고 차츰 머리에 좀 힘이 생겼다 하다가 1년 정도 복용을 하게 되면 아, 이제는 좀 그래도 효과가 나타나는구나 이런 걸 느끼는 시기가 오게 되지.
와, 그럼 프로페시아만 먹어도 엄청 좋아지겠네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건 이 프로페시아는 뭔가 먹고 막 개선하고 뭐 더 좋아져야지 이런 의미로 먹기보다는 내 지금 현 상태를 유지해야지 라는 생각으로 복용을 시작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 그럼 뭐야, 안 먹어도 되나? 이런 생각들을 그럼 많이들 하실 텐데, 만약 이게 안 될 경우에는 사실 뭘 하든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이기 때문에 그냥 아무리 좋은 걸 갖다 해도 탈모는 더 악화될 수밖에 없어.
아, 그럼 탈모약은 무조건 필수네요?
그치, 필수지.
그러면 일단 그냥 약국 가서 프로페시아 달라고 하는 게 먼저겠네요?
그건 안 돼. 얘는 전문 의약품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약국에서 감기약 사듯이 감기약 주세요 이렇게 살 수 있는 약은 아니고, 전문 의사의 진단 이후에 이 사람한테 진짜 남성 탈모약 치료가 필요하다고 하면 그때 처방전을 받아서 이제 약국에서 살 수가 있어. 중요한 건 해외 직구나 무허가 제품은 꼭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간혹 탈모 치료 시작할 때 이쪽으로 빠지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아마 다들 이제 뭐 인도약 뭐 이런 걸로 많이 알려져 있을 거예요. 보통 인터넷으로 진짜 쿠팡 사듯이 이렇게 살 수 있거든요. 그럼 막 1년치가 몇만 원도 안 해요. 너무 싸기 때문에 이걸로 쉽게 시작할 수 있다 보니까 많이들 좋아하시는데, 이런 제품들은 보통 근거가 없고 입소문이나 과대 광고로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유혹에 빠지기도 쉬운데, 이러면 시간도 비용도 다 잃어버릴 수 있어요. 부작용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근데 굳이 몇만 원 차이 때문에 그런 리스크를 감당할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그럼 산 다음에 이제 시작해야 하잖아요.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알려주세요.
시작은 이렇게 하면 좋아요. 첫 번째로 기록을 꼭 먼저 하셔야 돼요. 탈모 치료 첫날에는 무조건 이제 사진부터 찍는데, 뭐 전두부, 정수리, 그 다음에 측두부, 후두부 이런 갖가지 탈모의 진행 상황을 처음 상태를 잘 찍어놔야 돼요. 이거는 나중에 보통 어떤 문제가 있냐면, 약을 먹어도 에이 효과 하나도 없잖아, 그냥 안 먹어야지 이렇게 했는데 사실 먹고 보면 되게 효과가 좋았던 경우가 있어요. 근데 본인이 모르니까 미리 사전에 찍어놓은 사진이 없으면 사실 내가 얼만큼 좋아졌는지 알 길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진이 진짜 중요하다. 그 다음에 약을 샀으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잘 먹어야죠. 복용 시간을 고정하는 게 중요해요. 이 프로페시아라는 약은 되게 길게 먹는 약이고 동일한 시간대에 누적해서 약을 먹는 게 가장 효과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보통 환자분들이 먹는 시간을 깜빡해가지고 먹은지를 잘 기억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건 제가 좀 팁을 드리자면 생활 루틴에 맞추면 좋아요. 예를 들어 아침에 알람시계 딱 끌 때 옆에 머리맡에 놓고 그냥 바로 하나를 먹는다 이렇게 한다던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잘 때 그냥 하나씩 먹고 자거든요. 그래서 자기 생활 루틴에 딱 이렇게 고정적으로 동일한 시간대에 내가 항상 하는 그 루틴에 얘를 엮어가지고 꾸준히 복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원장님, 탈모약은 한 번에 얼만큼이나 먹어야 돼요? 용량이나 간격도 한번 알려주세요.
내가 탈모가 심하면 더 많이 먹어야 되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아무리 중증도랑 상관없이 그냥 한 알이에요, 한 알.
아, 한 알이요?
네, 피나스테리드 1mg, 1mg을 꾸준히 먹으면 뭐 증상이 나쁘건 좋건 상관없이 다 약의 효과는 잘 나오기 때문에 한 알만 매일같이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고, 근데 이제 증상이 너무 악화됐거나 아니면 시작이 너무 안 좋거나 이럴 경우에는 다른 약이랑 이제 병용해가지고 좀 투약이 필요할 수 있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럼 계속 한 알씩이면 되게 간단하네요?
그치. 아, 근데 여기서 팁이 하나 있는데, 우리 이게 매일 먹는 약 중에 환자분들이 제일 걱정해야 하는 게 오늘 까먹었으면 다음날 두 알 먹어야 되는지.
네.
근데 그건 피임약이고, 피임약은 원래 당일에 까먹었으면 그 다음날에 두 알을 생각났을 그 시기에 바로 먹어야 되는 게 원칙이긴 한데, 탈모약은 만약 까먹었으면 그냥 넘기고 다음날 다시 또 같은 시간대에 하나를 먹으면 돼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안 까먹는 게 진짜 무엇보다 중요해서 자기 루틴에 잘 맞게 고정적으로 잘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장님, 근데 헷갈려서 하루에 두 개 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진짜 이런 경우 많거든. 그러니까 내가 먹었는데 먹은 걸 까먹은 거야.
네.
그래서 아, 먹었나? 이러다가 아, 안 먹은 것 같은데 하고 또 먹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 근데 이제 그러면서 또 이제 두 알을 먹었으면 되게 또 불안해. 아, 이거 두 알 먹으면 나 이거 부작용 때문에 간이 나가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laughs> 걱정을 많이 하는데, 사실 상관없고 그런 일은 너무 빈번한데, 왜 상관없냐면 이 탈모약이 되게 재밌게도 탈모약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원래는 전립선 비대 치료제로 나오다가 그 환자들한테 이 약을 썼더니 갑자기 막 전립선도 좀 줄어들지만 머리털이 막 나기 시작해가지고 탈모 치료제로 다시 승인을 받은 거거든.
네.
근데 이제 그때 용량을 대폭 줄여서 아, 탈모 치료에는 5분의 1 용량으로 먹어도 이제 충분하다, 이렇게 해서 1mg인데 실제 전립선 치료할 때는 이거를 5배인 5mg을 먹어. 그러니까 같은 사람이 전립선을 치료하려면 5배인 5알을 먹어도 괜찮기 때문에 만약에 까먹어서 실수로 2알을 먹었다고 해도 결론적으로는 상관없다. 풍성.
원장님, 그럼 약을 이렇게 계속 꾸준히 먹잖아요. 그럼 먹으면서 내 머리가 달라진다, 이런 걸 자세하게 판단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것도 내가 알려줄게. 일단 탈모약의 경과는 한 1년 단위로 좀 사진을 촬영을 해서 평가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뭐 한두 달 정도 먹고 좋아졌나 막 이렇게 자꾸 사진 찍는 게 큰 의미는 없고 오히려 스트레스만 받으니까 그냥 사진 찍고 약을 먹었으면 1년 동안 그냥 사진도 찍지 말고 그냥 쭉 그냥 꾸준히 먹기만 하라는 얘기예요. 보통 환자분들이 원장님 저 2달 먹어봤는데 효과 하나도 없어서 끊었어요. 그럼 그때는 효과가 없어요, 원래가. 실제 진짜 표지에도 3개월은 먹어봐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 모낭의 사이클을 좀 알아야 되는데, 성장기, 퇴행기, 휴지기 이렇게 거치면서 얘네들이 빠졌다 다시 나면서 점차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감기약 하루 먹으면 막 갑자기 또 좋아지고 열 떨어지고 이런 거랑 다르게 탈모약은 거의 계절이 바뀌면서 좀 이렇게 효과들이 좀 나타나기 시작해요. 그래서 효과를 판단하려면 1년은 먹어봐야 하고요. 그리고 내가 복용을 시작했다 그러면 한 달 동안은 이 약을 복용하면서 나한테 나타나는 부작용이 있는지 이런 몸 상태를 좀 체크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설사 이제 뭐 부작용이 있다, 뭐 예를 들어 위장장애가 있거나 아니면 뭐 성기능장애가 생겼다, 그래도 저는 끊지 말고 6개월을 유지해 보라고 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 호르몬 밸런스가 맞춰지는 과정 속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몸의 변화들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근데 그건 일시적인 변화고, 그때부터는 이제 내가 느끼는 뭐 예를 들어서 성기능 장애든 아니면 위장장애든 이런 것들이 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면서 해소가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3에서 6개월 안에 이런 부작용들도 다 좋아질 거니까 6개월까지는 드셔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 그럼 탈모약은 우선 6개월까지는 먹어보고 또 효과를 보려면 1년은 먹어봐야 하는 거네요? 와, 이거 인내심이 엄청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술 자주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사실 제가 탈모 치료를 하면서 흡연에 있어서는 정말 죽어도 끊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술은 그래도 소셜하게 드시는 걸 좀 허용하는 편인데, 그래도 한 주에 한두 번 먹는 분들은 예를 들어 저녁에 계속 약을 복용하게 되면 술 먹고 약 먹기가 좀 부담이 되니까 자꾸 빼먹는 날들이 많아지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 혈중 농도가 자꾸 변하기 때문에 약의 효과가 균일한 결과를 내지 못해요. 그래서 만약에 술자리가 내가 사회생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뭐 주에 한두 번 정도가 꾸준히 있다 이러면 아침 복용으로 그냥 아예 바꿔버리는 게 훨씬 나아요. 그냥 머릿맛에 그냥 아침 알람 일어나면 그냥 바로 약 먹는 식으로 바꾸시는 게 좋고, 그리고 아까 제가 부작용이 좀 있는 분들 얘기했었잖아요. 부작용이 있어도 6개월은 먹어보라고 하는데, 그래도 조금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예를 들어 위장장애, 저는 탈모약을 처음 먹을 때 위장장애랑 brain fog라고 멍한 느낌, 이게 되게 오래 갔었거든요. 그러니까 막 이제 더부룩하고 자꾸 멍하니까 좀 안 좋아서 복용 시간을 저녁대로 바꿨거든요. 그냥 먹고 바로 자니까 그 다음에 일어났을 때는 막 그렇게 크게 느껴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참고해가지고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건 많이 놓치는 부분인데, 약뿐만 아니라 기본적인 생활 습관도 정말 중요해요.
생활 습관이요?
샴푸할 때 너무 과하게 세정을 하거나 아니면은 머리를 감고 잘 말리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안 그러면 이게 축축한 채로 자게 되면 우리 머릿속에도 또 곰팡이균이 막 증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생활 수칙이 지켜지지 않으면 백날 탈모약을 먹어도 그 효과를 발휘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탈모 치료가 정말 신경 써야 할 게 많네요.
많지.
풍성.
자, 이렇게 오늘은 탈모 치료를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말씀드렸습니다.
원장님 설명 들으니까 이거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완전 고민 다 해결되겠는데요?
그럼 다행이지. 그래도 오늘 얘기한 먹는 약도 중요한데 탈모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상태랑 이 상황에 따라서도 같은 약을 먹는다고 해도 그 경과가 굉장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가장 첫 번째야.
네. 아.
그런 방법들은 제 유튜브에 많이 있으니까 한 번씩 찾아봐 주시면 되고요. 혹시 그래도 잘 모르겠다 하면 저희 병원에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잘 상담해 드리니까 걱정 말고 전화 주시거나 병원에 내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 주시고요. 좋아요가 300개가 넘어가면 이 영상 댓글들 중에 가장 좋아요를 많이 받은 댓글의 질문에 제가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요? 그런 공약하면 막 원장님 오늘 팬티 색깔 물어보고 난리 날 텐데?
아, 뭔 소리야. 근데 300개가 찍히겠어?
진짜죠?
해.
진짜죠?
해. 하라니까.
진짜 해요?
하라고.
진짜?
300개 안 찍힐 것 같아. 그럼 저는 다음 화에 또 더 풍성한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풍성.